우리는 장터 원정대!
우리는 장터 원정대!
네, 오늘은 바로 월봉시장에 저희가 왔습니다.
왔어요! 아니, 월봉시장 하면 더 신나는 게 주위에 바닷가도 있고 즐길 거리가 참 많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더 기대가 됩니다.
아, 맞습니다. 바닷가라고 하면 제일 가까운 건 또 일산지가 있고 주전도 있고, 주전에 그거 아세요?
맞아. 뭐요?
월봉이잖아요.
네.
봉수대가 또 있습니다.
아, 그쵸.
네.
봉수대도 있는 주전.
맞습니다.
그러면 바로 월봉시장의 힌트박스는 과연 뭐가 준비되어 있을지 받아볼까요?
네. 아, 좋습니다. 또 시장에 왔으니까 바로 받아보도록 하죠.
네.
네.
힌트박스 주세요.
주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니, 안녕하세요.
예.
네.
월봉시장 상인회 회장 이송우입니다.
아, 회장님이시군요.
예.
야, 아니 근데 회장님 배추를 어떻게 또 들고 오셨어요?
뭘 들고 계세요?
김장철이잖아요.
아.
아, 이제 10월이 또 되고 11월 되고 이제 겨울이 오면 김장철이죠.
예. 시장에 지금 수산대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김장대전을 하려면은 젓갈이 필요하겠죠.
네네.
어우, 무조건 있어야 되죠.
지금 수산대전을 10월 24일부터 11월 5일까지 하는데 젓갈도 포함이 되거든요. 젓갈이 5만 원에 2만 원씩 오늘 상품 환급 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
네네.
경제적으로 상당히 도움이 되리라 생각하기 때문에 배추를 들고 나왔습니다.
어.
어.
그러면 김장철이고 배추를 또 가지고 나오신 김에 저희가 김장에 필요한 이런 재료들을 월봉시장에서 한번 구매해보면 어떨까 싶네요.
오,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좋겠죠?
<laughs>
좋습니다.
네, 그렇게 합시다.
그러면 출발해볼까요?
바로 출발해볼까요? 장터 원정대
화이팅!
출발!
오늘 달려온 곳은 동구 화정동에 있는 월봉시장입니다. 요즘 김장을 앞두고 김장 재료는 물론 다양한 살거리들이 풍성한데요.
배추 김장을 하려면 일단 배추가 필요하고.
근데 여기 많아요.
네.
한번 여쭤볼까요?
그러네요.
가게에 들어가서?
좋죠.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니, 요즘 김장철이잖아요, 이제.
예, 예.
어머니, 김장 맛있게 하려면 뭐 뭐 필요합니까?
생강도 있어야 되고 마늘도 있어야 되고 고추도 있어야 되고 젓국도 있어야 되고.
생강. 아니, 뭐
와, 너무 많이
<laughs> 야, 너무
너무 많은데?
필요해요.
많아요.
저는 또 궁금한
네.
응.
게 배추를 어떤 배추를 써야 좀 김치가 맛있게 잘 될까요?
키가 짧고 새파랗게 몽땅몽땅한 거 짧게 키가 짧고.
그럼 얘는 좋은 배추인가요?
예, 이거 좋은 거예요.
아, <laughs>
이 정도는
잘
네.
키가
골랐네요.
예, 요 정도만 딱 됐지.
작다라고 할 수 있나요? 아, 오, 이거 냄새 한번 맡아봐요.
와, 얘 지금 크기가 튼실하고 냄새가 지금, 냄새 나나요?
마늘도 아주 실하더라고요.
나요?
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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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죠?
어? 아니, 얼마나 지금 싱싱한지 마늘 냄새가 이렇게 묶어놨는데 냄새가 날 정도로.
티 난다니까요? 고춧가루 어떻게 만들어요?
예?
고춧가루 어떻게 만들어요?
고춧가루 저 고추 마른 거 빻아가지고 그래 만들고.
어?
어디서 봐요?
그럼 빠르려면 저희가.
고추 반건 있잖아.
시장에서 방앗간 빼놓을 수 없잖아요. 바로 여기입니다.
입구부터 매콤한 고추 냄새가 코끝을 자극했는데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고추가 하면 태양초 고추, 뭐 고추가 뭐 어디 고추 뭐 많은데 어디 고추가 가장 좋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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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태양초가 좋지요.
아, 역시 고추는 태양초.
영양에 태양초가
그럼 저는 궁금한 게 어머님이 직접 김장 담그실 때 어떤 고추 고르세요?
영양에. 태양초 좋은 거 고르지, 태양초. 고추 너무 굵어도 맛이 없거든.
아,
너무 짠 건 땡초로 가도 안 되고.
어머니 이게 또 고추가 태양초가 좋지만 국내산과 또 뭐 중국산 있잖아요.
야, 중국산, 야, 야. 국산이 영 맛있지.
뭐가 어떻게 맛있어요?
고춧가루도 단맛이 나고,
아,
중국산 좀 많이 맵고.
아.
오늘 여러 가지 비법이 많이 나오네요.
그러면은 어머님의 김장 맛있게 잘 담그는 방법, 비법 하나만
그쵸.
<laughs> 멸치하고 다시 내갖고 뭐, 이제 멸치 젓갈하고 새우 젓갈하고 그래야지.
알려주세요. 아,
젓갈이 필요하구나.
예.
네.
젓갈집 어디로 가면 돼요?
요에 있습니다.
위에 또 젓갈집이 있나요?
예, 예.
사장님 말씀대로 위쪽으로 젓갈 가게를 찾아 가봤습니다. 이 김치 담글 때 젓갈이 핵심이잖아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장할 때 어떤 젓갈이 들어가 좀 맛있을까요?
새우젓 넣는 사람 새우젓 넣고,
그쵸?
오,
멸치 젓갈 넣는 사람 멸치 젓갈 넣고, 멸치 젓갈도 액젓도 있고 진한 육젓도 있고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육젓하고 저 새우젓 육젓하고 같이 섞어 갖고 반반씩 이제 엽니다 아닙니까?
그쵸? 야.
그럼 어떤 맛이 나요?
그럼 뭐 칼칼하면서 시원한 맛이 납니다.
야, 이것도 비법이네요.
네, 고민될 땐 반반이죠.
아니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 있죠?
예.
싱싱한 젓갈은 어떤 젓갈이다?
싱싱한 젓갈은 새우젓 같은 거 발이 오도리하이.
네.
예.
아,
말발이 있는 거 요리 오도리하이 거기 좋고,
발이 살아있는.
어.
탱탱한 거.
젓갈은 고소한 냄새가 나는 게 좋고, 멸치 젓갈은.
김장 좀 맛있게 담그는 비법 좀 알려주세요.
비법은 우리가 보통 경상도 사람은 새우젓 좀 넣고 진한 젓갈 좀 넣고 그러면 돼.
네. 진한 젓갈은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진한 젓 육젓 벅벅한 거 있어. 그거는 좀 고소한 맛이 나지.
아, 고소한 맛.
약간 어머니만의 비법인가요?
그렇지. <laughs>
아니 비법 이렇게 알려주셔도 되는 거예요?
아, 맛 됩니다.
아?
시원시원하시네요.
네, 월봉시장엔 이렇게 김장의 달인과 싱싱한 재료가 넘쳐납니다. 혹시 비법을 알고 싶다면 언제든 물어보셔도 좋고요. 좋은 재료 추천받아서 사가시면 더욱 좋겠죠?
상희 씨, 서영 씨, 미안해요. 난 어쩔 수 없는 요정 신인가 봐요. 내가 날아서 그쪽으로 갈게요. 5, 6, 7, 8.
미안해. 오늘은 산뜻한 등장이네요.
야.
아, 왠지 오늘 이렇게 나와야 될 것 같은 그런 예감이었습니다. 네.
아, 그럼 지니가 지금 등장했다라는 것은 바로 그 코너 시간이군요.
토닥토닥.
토닥토닥.
좋습니다. 그러면 뭐 거두절미하고 바로 출발 한번 해보죠.
네네. 출발할까요?
그러면 출발해봅시다.
토닥토닥.
토닥토닥.
월봉시장의 싱싱한 수산물들은 이곳에 오면 만날 수 있는데요. 산지에서 경매로 구매해오는 생선들은 손님들이 먼저 알고 찾아주신답니다. 어우, 아주 인기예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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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싱싱한
이야.
예.
생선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예.
요즘 인기 있는 게 뭔가요?
여기 요즘은 갈치, 고등어, 그리고 예예, 그리고 꽃게 하고요.
아, 갈치 고등어. 아, 꽃게.
아, 등 푸른
예예.
꽃게.
생선.
네.
예예.
아니 근데 고등어도 되게 신선해 보이고, 근데 이거 신선도 유지하시기 굉장히 힘드시지 않으세요?
예예. 예. 예예. 여기 지금 밑에 냉장고예요.
네. 예? 예?
예예.
아, 잠깐만.
예.
아니 뭐
잠깐만 확인 한번 해볼게요.
예예.
냉장고 밑에 있다고요?
예예.
오!
예.
그냥 판매대에 올려놓은 게 아니라,
너무, 너무 시원해요.
예예예. 아.
와.
와.
뭐든지 생선은 아가미를 보면은요, 아가미가 완전 붉은색이 나는 게
네네. 아.
네.
싱싱한 거예요.
들어서 봐야 되는 거예요?
여기 아가미만 이렇게 들치시면 돼요.
네네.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들치시면 아, 그렇죠.
사장님 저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오.
예, 예.
저는 죽어도 못할 것 같은데.
아, 제가 한번 해볼까요? 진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신다고요? 진이 괜찮아요?
오, 좋아요.
아니 어때요? 상태를 말씀해 주셔야죠.
아, 상당히 너무 좋아요, 이거. 네. 잘생겼네. 예, 고등어, 예.
예, 예.
야.
그러면 저희가 도와드릴 일이 좀 뭐가
야.
예.
있을까요?
글쎄요, 지금 이제 청소를 조금.
아, 청소요. 아.
아, 처음에 이게 생선 손질해야 될 줄 알고, 네, 큰 마음을 먹고 왔는데 청소를 <laughs> 도와드리면 된다고, 네.
아, 예.
청결이 생명인 생선 가게, 저희가 구석구석 아주 빡빡 정말 열심히 청소했는데요.
나는야 바다의 왕자. 자, 이야, 깨끗해졌죠?
깨끗해져라, 깨끗해져라.
네. 제 기분까지 깨끗하네요.
아, 진이가 정말 다 잘하네요.
네, 아주
청소도 잘하시고.
잘하세요, 네.
야무져요. 속이 시원해지면서 마음까지 깨끗해지더라고요. 아주 반짝이죠? 한편 상희 오라버니의 임무는 생선 진열이었습니다. 보기 좋게 잘 부탁해요.
갈치를 정리를 한번 했습니다. 네.
비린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다들 정말 열심히 하셨네요.
<laughs> 네, 겉에 생선 물기가 묻지 않도록 정성스레 포장도 꼼꼼히 도와드렸고요. 마지막으로 물 청소도 한 번 더. 아주 완벽하죠?
싱싱한 물건 많이 준비해놓고 계실 테니까 많이들 놀러 오세요.
여러분, 싱싱한 생선 사러 많이 오세요.
많이 오세요. 놀러 오세요.
얼른 오세요.
아, 상희 씨, 지금 우리 찾는 가게가 어디 있는 거예요?
네. 아, 이곳인데 이곳이 새로 확장 이전을 해서 정말 이쁘게 꾸며졌거든요.
아,
바로 가보시죠.
와, 너무, 너무 환하고 밝은데요?
네.
와, 너무 좋은데?
안녕하세요, 사장님.
분위기가? 아, 안녕하세요.
그럼 이곳에서 무엇을 팔까요? 바로 상큼한 과일입니다.
와.
포장된 과일부터 도시락 과일까지 다양하게 접할 수 있는데요. 한층 다양해진 품목과 깔끔해진 진열로 벌써부터 입소문 나고 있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야, 아니 이게 또 저희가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
네네네.
아니 얼마 전에 또 확장 이전을 하셨다고?
네, 다행히 고객님들 덕분에 예, 더 확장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아니 기존에 있던 곳이랑 지금이랑 뭐 어떤 게 크게 달라졌을까요?
지금은 이제 저희가 울산에서 최초로 무인 시스템도 리모델링하면서 같이 키오스크도 같이.
네.
어떻게 보면 과일 편의점이네요.
그리고 또 제가 또 신기했던 게 그 앞에서 보니까 김밥, 과일, 떡 해가지고 옆에 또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네,
그럼 어떻게 생각해내신 거예요?
네. 지금 이 현대 사회에서 보시면 이제 1인 가구도 많고 그리고 이제 혼자 사시는 분도 많다.
그렇죠. 아, 저 같은 분들.
네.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많이 나오시고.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거를 착안해서 한 끼로 완전히 풀로 제가 그렇게 다 준비하고
아, 어떻게 보면 저를 위해서 혼자 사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네, 맞습니다.
예.
그럼 저희가 오늘 또 도와드리러 왔는데
네.
네네네.
어떤 일들을 하면 될까요?
일단은 보시면 저기 앞에 진열대가 많이 비어 있거든요.
네.
저기 진열하는 거를 저와 같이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저희가 그러면 또 도와드리면 좋을 것
네.
네네네.
같습니다.
저희가 수개월 동안 함께 왔잖아요.
좋아요, 좋아요.
여기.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이제 척하면 척이죠.
와, 힘이 좋으시네요. 감 잡았어.
저도 잡았어요. <laughs> 과일의 상큼함에 기분까지 좋아졌는데요. 어느새 텅 비어있던 진열대가 깔끔하게 정리됐습니다. 멜론과 샤인머스켓 색상 참 곱잖아요. 시각적으로도 보기가 좋더라고요.
꽉 차니까 보기 좋네요.
맞죠.
소비자들도 보기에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토닥토닥 완료!
이야.
다른 전통시장들도 무슨 상인분들이 다 친절하지만 저희 월봉시장도 그에 못지않게 다 친절하시니까 많이들 놀러 와주세요.
찾아주세요.
찾아주세요.
네.
그럼 여기까지 월봉시장 소식 전해드리고요.
네네.
다음 주에 또 어떤 재미난 시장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기대해 보면서 지금까지 우리는 원정대!
기대됩니다. 장터